네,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피부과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트로 피부과의 이연수 원장 자리에 모셨습니다. 유익한 피부과 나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의 피부라는 건 참 사람의 히스토리와 같이 어떤 분은 어떤 사고가 생겨서 어렸을 때 또 화상을 입어서 다 전부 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처진 현상도 있을 것이고 또 이제 그 중에 하나가 피부 종류가 다르잖아요.
네.
어떤 경우는 아토피 때문에 평생 고생하신 분도 있고 또 건성, 지성 뭐 이런 것 때문에 일반 평범한 사람과는 좀 달리 이 옷을 입는다든지 이 내부에 있기 때문에 간지럽다든지 이랬을 때 상당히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이번에는 좀 피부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미리 예방하고 또 거기에 해결책을 좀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피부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제 피부 타입이 무엇입니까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대부분 그게 뜻이 제 피부는 이렇게 기름기가 많은 지성입니까? 아니면 건조한 건성입니까? 그러는데 사실은 건성과 지성의 피부는 두 가지 다른 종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건성이다 그러면 수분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 달려 있는 거, 건성이냐 아니냐 그런 거는 보통 피부냐. 그다음에 지성이라는 거는 기름기가 많으냐 적으냐, 그러니까 기름과 물의 차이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기름기가 많다 그러면은 그냥 보통 우리가 이해하는 기름이 아니라 피부에 보면은 여러 가지 세 가지 물질을 생산해주는 그런 세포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많이 보는 게 우리 eccrine gland라고 그래서 이게 저기 땀샘이죠.
땀샘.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저기 sebaceous gland라고 그래서 이게 여드름을 만드는 피지를 갖다가 만들어주는 그런 저기 샘이죠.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apocrine gland라는데 그 역할을 아직도 확실히 모르고 있는 그런 세 가지가 있는데, 이 기름기가 많다 그러는 거는 이 sebaceous gland에서 sebum이라는 물질이 많이 생산됐을 때 나타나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름기가 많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얼굴에만 기름기가 많다 그러지 몸 전체가 많다는 사람은 상당히 드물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심할 때는 이제 두피에서 기름기가 많아서 얼굴 하루 이상 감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고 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어요.
네.
이거는 바로 이 이제 피지선, 그러니까 sebaceous gland에서 피지 같은 게 sebum이 만들어지는 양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얼굴이 이제 기름기가 많다 그러신 분들은 이 피지선 자체 sebaceous gland가 많고 생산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얼굴에 만지면은 이게 기름처럼 이렇게 보이게 되고, 근데 그러면서도 피부 자체에 수분이 없으면은 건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지성인지 아닌지와 건성인지 아닌지는 두 가지 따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성이면서도 건조한 사람이 있는데, 물론 이제 지성일 경우에는 sebum이 많이 만들어지면은 막이 생겨서 건조하는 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예. 네. 아, 네.
근데 어떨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나냐 하면은 피부 자체에 염증이 있어서 손상이 됐을 때 막이 되더라도 그게 충분치 않으면은 피부에 그 수분이 증발을 하면서 건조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런 피지 자체가 만들어지는 데가 보통 얼굴과 두피는 많은데 몸에는 거의 없어요.
네.
그러니까 몸에는 뭐 저기 지성이라도 기름기가 많아서 뭐 걱정 저기 고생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네, 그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사람들에 따라서 이 피부 자체가 이 종류를 따지면은 이제 피부 자체의 색소에 따라서 또 결정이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피부에 이 멜라닌 색소가 좀 많이 나타나는 사람, 멜라닌 색소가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 그 다음에 이 어떤 자극을 받아서 멜라닌 색소 양이 많이 생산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생산하지 않는 사람, 그런 차이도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얼굴이 좀 하얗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멜라닌 색소가 평상시에 많지 않으신 분들 말씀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피부과에서는 Fitzpatrick skin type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나누는데 타입 1에서 타입 6까지 나눕니다.
네.
그래서 타입 1은 보통 이 멜라닌 색소가 전혀 없기 때문에 멜라닌 색소의 역할이 태양광선을 차단을 시켜줘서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게 없으니까 피부 햇빛에 조금만 나가도 화상을 입는 사람들, 얼굴이 시뻘개지는 사람들이 있죠.
네. 그렇군요. 네.
특히 Irish라든지 Northern 북부 유럽에서 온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고, 타입 6는 아무리 나가서 있어도 화상 전혀 안 입는 사람, 아프리카에 온 흑인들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요. 예. <laughs> 네, 예.
근데 그 이제 in-between이 있는데, 그래서 보통 근데 저희들이 이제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얼굴이 하얗다고 그래서 그게 타입 1, 타입 2 피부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레이저를 하면서 많이 그런 경험을 하는데, 하얗다고 그래서 너무 강하게 하게 되면은 하얗면서도 뭐 자극을 받으면 멜라닌 색소를 많이 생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예. 음,
그래서 금방 착색이 되고 까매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얼굴 하얘면서도 저기 해수욕장 같은 데 가서 조금 있으면은 금방 선탠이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얼굴이 하얗다고 그래서 마음대로 뭐 시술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 멜라닌 색소의 생산량과 멜라닌 색소 본래 있는 거에 따라서 조금 피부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피부를 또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 특히 여름철에 우리가 야외 활동을 하는데 이 햇빛 노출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빨리 타는 사람들이 있고 잘 안 타는 우리 한국분 같은 경우에도 그러는데 그래서 너무 빨리 타고 벌게지고 나중에는 막 그 벗겨지고 그래서 이 햇빛 노출을 하는데 굉장히 꺼리신 분이 또 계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이런 타입의 또 종류별로 나눌 수도 있겠군요.
예, 그렇죠. 이제 이런 멜라닌 색소가 적어서 태양광선을 차단을 못 시켜주는 사람들을 보면은 아시겠지만 그 이분들은 노화 현상이 태양광선 때문에 생기는 노화 현상이 빨리 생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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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얼굴 자체의 이 탄력성이 보통 저기 그 타입 4나 타입 5, 타입 6 환자보다는 빨리 잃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되면은 이게 잔주름이 금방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태양에 많이 노출되면은 이 섬유질 같은 거, 피부 안에 섬유질이 파괴돼 가지고선 이제 그게 뭉쳐지기 시작을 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이게 많이 볼 수 있는 데가 입 가장자리에 보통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초기에는 이제 심하면은 이마에도 생기고 그러는데 그게 하얗게 피부 전체보다 그 부위는 하얗게 조금 조금밖에 고여가지고 핀헤드만큼 고여서 뭉쳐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아, 예.
그걸 갖다가 저희들이 피부과에서는 solar elastosis라고 그러는데 그런 게 이제 많이 생기는 분들인데 이게 저기 멜라닌 색소가 적으신 분들한테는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요.
아, 네. 예. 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백인들 특히 이 이제 농부로 일하시는 밖에서 야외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은 solar elastosis가 가장 많이 심한 분들 하나가 목 뒤가 그렇습니다. 목 뒤가 그래서 leatherneck이라고 그러죠.
아, 그래요?
그 leatherneck이란 뜻이 목 뒤 자체에 solar elastosis가 많아지면서 피부가 두꺼워져서 그걸 가죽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걸 leatherneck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이런 분들은 그러면 자기의 약점을 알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도 알아야 될 텐데 말이죠. 예.
치료보다는 예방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렇죠. 그 태양광선을 조심해서 저기 노출하는 걸 갖다 줄임으로 인해서 그게 예를 들어서 모자를 갖다가 자주 쓴다든지 긴 소매 옷을 입는다든지 sunscreen을 갖다 자주 바른다든지 그렇게 해서 치료를 함으로 인해서 피부 자체에 이런 노화 현상을 갖다 막아줄 수 있고, 또 노화 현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이 자외광선을 많이 노출되면은 이 암의 유발이 빨리 되기 때문에 피부암의 발전이 아주 빨리 되기 때문에 문제가 아주 크게 될 수가 있죠.
예방해야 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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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본인이 피부의 상태를 알아야 되는데 그냥 특히 여성보다 남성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나 몰라라 해서 그냥 그 어떤 요즘은 이제 여성분이 쓰는 그 화장품도 같이 이렇게 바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렇죠.
남성분들도. 근데 여성분들은 자기의 그 피부의 성격을 알기 때문에 맞춰서 하는데 남성분들은 그냥 무조건 좋다면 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되는데 모르고 했다가는 오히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조금 전에 하신 말씀 중에 피부에 대한 치료는 예방이 먼저다.
배우셔야죠, 남자분도. <laughs> 예, 그렇죠.
본인의 그러니까 그 피부의 성격을 꼭 알아야 둘 필요가 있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메트로 피부과 이현수 원장과 함께한 피부과 정보 시간이었습니다. 유익한 나눔의 시간 도움되기를 바랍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